진짜 아쉬운 게 왼손이 지금 bounding 드리블 안 돼가지고 막 벌벌 떨거든요.
네.
근데 손을 또 놓쳤어요. 저기 GMC가 또 5점 까먹는 플레이를.
네. 과연 자유투
제가 이 영상을 김민성이 꼭 봐가지고 오늘 좀 손 좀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.
김민성.
네, <laughs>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요, 진짜.
<laughs> 네.
예.
아, 오! 동동거리기 뭐야?
아, 그 또 박민준이랑 연관이 있어서, 아, 그리고 또 6번 선수가 또 많이 와요.
아.
예.
아.
그 송주영님께서 팀장이라고 하더라고요.
오, 네임드 등장했거든요. 동동커리.
예, 직진 화이팅. 자,
야, 자유투 두 개 다 넣. 확실히 직진 선수들 전체적으로 기량 좋아요.
예.
파울하지 마. 자, 과연 파울 할지 안 할지. 우와, 박스아웃. 자, 일단
지금은 멀리서 싱커를 던졌어요.
자, 됐고.
예.
이거 어쩔 수 없이 던진 느낌이 들어요. 상대 외곽을 공략했다기보단 인사이드 공격이 자신감이 없.
예.
우와, 이 선수 아까부터 좋은데? 드리블링 같아.
드리블링이요. 예. 또 저런 모양이 거의 한 80% 축발이 날아가요.
네.
예.
몸이 한번 두 번 정도 떴기 때문에.
예.
아, 네, 14번 선수 저거 잘 잡아주면 무섭겠네요.
네.
체형이 딱 장사체형이 팔이 길어요, 일단.
그렇죠. 침을 삼켰는데 침 삼키다 혀까지 씹은 거죠, 지금 방금.
네. 네. <laughs> 자, 남진원.
예.
그래서
저는 동동거리님도 이 무대에 좀 뛰어봤으면 좋겠어요.
아, 자.
숨어있지 말고 이 무대에 좀 뛰어봤으면 좋겠다.
<laughs> 그 와중에 또.
예. 예.
<laughs> 자, 일단 소강 상태예요, 서로.
갑니다.
서로 소강 상태. 와, 와, 스킬 좋아요.
잘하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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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저희가 김영백 선수만 얘기하니까 갑자기 14번 선수가 아니, 나도 있는데?
아니, 신주영 괜찮은데요?
이러면서 지금 확실히 자,
자, 진짜 파울하지 마가 팀이 발전된 거예요. 예.
발전된 것이다.
예.
그렇죠. 손 집어넣지 마.
봐봐요. 저런 게 늘었어요, 팀이.
오, 그렇죠. 저거 한마디 들으면 원래 넣을 것도 안 넣거든요.
원래 저런 게 없었어요. 봐봐요.
떠버렸어요. 자, 우와.
봐봐요. 옛날 같으면 넣었다니까요?
네, 오.
예.
자, 과연 마지막 공격.
해도 돼요.
자, 좋아요.
해도 돼요. 자기 잘하는 거.
지금 좋아요. 아!
파울성 있었는데?
아하. 자, 이렇게 저 직진이 12점 리드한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.
네.